지금 앞에 보이는 니은자 코너 있죠?
주행 방향에 주의해야 해.
봐요. 이렇게 좁은 각으로 가는 게 더 효율 좋은지를 물어보는 거잖아. 이렇게 보세요. 이게 좋은 건지 물어보잖아. 자, 이렇게 타는 거랑
트랙에서는 항상 주행 방향에 주의해야 해.
이렇게 타서 좋은 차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P1이 타야 되는 주법, 이렇게 큰 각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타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차마다 다 다르다고. 이해됐나요? 뭐 지금 보니까 얇은 드립이 더 효율이 좋니 안 좋니, 이거는 이 차가 P1이냐 이 차가 뭐 라네보냐 뭐에 따라서 그 차에 맞게끔 짧게 타야 되는 게 있고 크게 타야 되는 게, 이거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거고, 저만의 팁인데, 일단은 주행 보조선은 저는 드리프트 쓰고 있거든요.
차량을 한번 점검해볼까? 문제 없이 계속하자.
자, 보시면 이렇게 주행을 하다 보면은 요 앞에 요거 보이죠? 요거 이게 이제 엔트리라고, 엔트리 다른 잘하는 분의 보조선인데 이분이 이 지점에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썼다는 뜻이거든. 근데 two drip을 하는 차는 코너 돌 때 두 번 누를 거 아닙니까?
차량을 한번 점검해볼까? 계속하자.
근데 사실 엔트리는 한 개밖에 안 찍혔죠. 그 말은 즉슨 이 코너를 돌 때 처음 누를 때밖에 표시가 안 되는 거야. 엔트리가 사이드 브레이크 누를 때마다 찍히는 거라면 여기만 있을 게 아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찍혀야 될 거 아니야. 맞죠? 그래서 그러면은 그러면 two drip 하는 분들은 어느 타이밍에 한 번 더 사이드를 누를까? 이런 고민이 있었어. 저는 이런 거 같더라고.
트랙에서는 항상 주행 방향에 주의해야 매우 좋아.
여기서 지금 여기서 한 번 누르고, 그러면 어디서 더 누르냐면은 여기 보시면 드리프트 주행으로 했을 때 여기 빨간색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한 번 더 누르는 거야. 그리고 한 번 더 누를 때는 각도를 크게 트는 거지. 또 오다가 한 번 꺾고 여기서 한 번 더 꺾는 거야. 여기서 한 번 꺾어서 꺾인 상태로 쭉 미끄러지고, 미끄러진 상태에서 이 지점에서 한 번 더 눌러서 크게 꺾어버리는 거지. 예, two drip 하나 둘. 근데 제가 이거 이렇게 해서 설마 이게 맞나 싶어서 하니까 되더라고 진짜.
트랙에서는 항상 주행 방향에 주의해야 해.
그래서 저는 주행할 때 이제 좀 그렇게 하니까 되더라고. 왜냐면은 two drip에 대한 엔트리가 안 찍혀 있어요. 자, 지게차 좀 볼게요, 여러분. 여기 수리님이 또 말씀하셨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초록 끝과 주황각 지점, 거기가 꺾는 포인트다.
차량을 한번
한번 꺾고 또 한번 꺾고 이렇게 two drip 한 번, 두 번 되죠, 여러분. 봐요. 한 번, 두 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니까 얼추 뭐 봐봐, 이렇게 요런 느낌? 그래서 이 엔트리가 투드립 하는 사람들까지 찍혀주지 않는다. 처음밖에 안 찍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.